젝스키스 리더 은지원이 이혼 13년 만에 재혼을 합니다. 예비신부는 9살 연하이며 스타일리스트로 알려졌는데요. 두 사람은 일로 인연을 맺고 오랜 시간 지인으로 지내다가 사랑을 키워왔다고 합니다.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는 은지원이 최근에 재혼을 위한 웨딩사진 촬영을 마쳤고 올해 중에 가까운 가족과 지인들만 초대해 조용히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은지원은 2010년에 미국 하와이에서 2살 연상의 첫사랑과 첫 결혼을 했지만 2년 만에 합의 이혼했습니다. 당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아 법적인 이혼 절차는 밟지 않았는데요. 이후 은지원은 방송에서 여러 번 재혼 의사를 밝혔습니다. 돌싱글즈에서는 비혼주의자가 아니다. 평생 혼자 살고 싶지는 않다라고 말했고 한 유튜브에서는 나이를 점점 먹어가고 아버지도 떠나보내고 지금은 어떻게든 결혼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KBS 살림하는 남자들에서는 아이 있는 여자도 괜찮다며 진지하게 결혼관을 전했는데요. 13년 만에 재혼한다는 소식에 팬들과 누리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